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암호화폐 시장은 우리들에게 큰 기회를 주고 있다. 순간의 공포와 유혹에 빠져서 현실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충동적인 투자를 하지만 않는다면 올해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예상치보다 낮은 수치를 보이면서 시장은 다시금 조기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불거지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최근 금리에 대한 데이터가 막 이랬다 저랬다 막 난리도 아닌데요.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크게 금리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금리를 인하하던지 말던지 암호화폐 시장은 나날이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돈나무 언니로 잘 알려져 있는 아크 인베스트의 CEO 캐시 우드가 올해 강세장 사이클은 중반 단계에 진입했다고 전망하는데요. 데이터상으로 본다면 올해 불장 사이클의 중반 정도에 진입하고 있다는 분석이 맞지만 진정한 불장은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이클의 중반 정도까지 왔는데도 시장은 아직 크게 상승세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오직 전 세계 국가와 정부 그리고 세력들, 고래들 모두 다 비트코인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아직 가격이 폭발적으로 나오지 않은 알트코인들에 집중해야지만 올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아직 알트코인들은요, 그렇다 할 상승은 나오질 않고 있죠. 자, 하지만 조만간 알트코인의 폭발적인 랠리가 나오게 될 겁니다. 2023년 전후로 고래들의 움직임을 딱 한번 분석해 보면요. 작년 초부터 지금까지 아예 고래들은 비트코인을 전혀 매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만 봐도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쉽게 예상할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요, 꾸준히 세력들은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개인들의 매수세가 최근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알트코인의 랠리가 임박했다는 신호로 볼 수가 있고요. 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야당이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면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적으로 우리나라 암호화폐 거래량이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다는 얘기죠. 이번 여야의 암호화폐 공약의 이 온도차를 보시면요. 여당은 내년 1월 시행 예정인 암호화폐 과세를 미루자, 가상자산 보호법을 발의하자, 투자자를 보호하는 전담위원회를 설치하겠다, 암호화폐 거래소 표준 제도를 마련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세웠고, 야당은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허용하자, 개인 종합자산 관리 계좌에 암호화폐 ETF를 편입하자는 이런 공약을 내세웠는데요. 이 야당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하면서 이제 우리나라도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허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트위터에는 우리나라 야당이 승리한 것을 공유하면서 이제 곧 한국 역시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허용할 수가 있다. 우리나라의 자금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로 흘러 들어올 수 있다는 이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홍콩도 오는 15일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발표를 하게 됩니다. 중국의 거대한 자금들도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수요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 8일 뒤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오게 됩니다. 가뜩이나 수요가 넘쳐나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채굴량이 반으로 뚝딱 줄어버리게 되는데요. 불보듯 뻔하게 비트코인 공급 부족 충격이 일어나게 되겠죠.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갑자기 엄청나게 폭발적인 이런 상승은 나오지 않더라도 서서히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비트코인의 희소성은 상승하게 되고 가격 역시 서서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현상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오늘 오르고 내일 내리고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에 우리들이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없다. 암호화폐 시장은 점점 더 뚜렷해지고 있고 명확해지고 있다는 걸 알아채야 합니다. 미국 하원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위원장 맥트리 맥헨리와 맥신 워터스 하원 의원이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와 만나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대한 회의를 가졌다고 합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를 위한 다음 단계가 논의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국가 차원에서 암호화폐를 빠르게 채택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요. 최근 SEC가 유니스왑에게 소송을 제기할 것으로 밝혀지면서 유니스왑이 아주 떡락하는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SEC가 이 디파이 분야에 더 많은 규제 압박을 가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것을요, 위험이 아닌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SEC는 오랜 시간 동안 전체적인 암호화폐를 증권이라고 주장해 왔습니다. 이번에 SEC가 소송을 걸었다는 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죠. 유니스왑뿐만이 아니라 13종 이상의 코인들을 증권이라고 현재 소송을 건 상태인데, 유니스왑뿐만이 아니라 13종 이상의 코인들을 증권이라고 소송을 건 상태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13종에 대한 코인들 별다른 타격이 전혀 없습니다. 이미 SEC는요, 리플과 증권 소송에서 아주 오랜 시간을 다투어 왔는데 이미 작년에 리플에게 크게 패소를 한번 했고 드디어 올해 최종 결론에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SEC의 패소가 짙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리플은 끝까지 SEC에게 절대로 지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증권성 소송에서 대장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유니스왑도 마찬가지죠. 증권 소송은 이미 예상했던 바이고 오랜 시간을 걸쳐서더라도 반드시 SEC에게 승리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암호화폐 시장에 큰 걸림돌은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SEC의 규제는 그리 오래 가지도 못할 것이며 오히려 가격이 하락한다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리플의 소송 결과가 다가오면서 XRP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리플 CEO 브래디 갈링하우스가 유럽 최대의 블록체인 행사 중 하나인 파리 블록체인 위크의 인터뷰에서 XRP ETF는 반드시 출시될 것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자, 출시가 되느냐 마느냐 이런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다. 언제 되느냐 이런 시기의 문제라는 겁니다. 아마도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이 유리한 판결을 받는다면, 아니면 합의를 하게 된다면 어쩌면 이더리움 ETF보다도 더 빠르게 XRP ETF가 출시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전문가들 또한 많이 있고요. 우리들이 올해 정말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요, 아직 가격이 오르질 않았고 앞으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에 우리들이 집중해야 할 겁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오픈 AI 주식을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AI 관련 종목을 매수하지는 않았겠죠. 인공지능 AI는 앞으로 미래의 혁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관련 AI 섹터들 집중해야 하고요. 체인링크가 multichain 송금 지원 앱 트랜스포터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다양한 블록체인 간 송금 지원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현재 밈코인, 디파이, NFT, 스테이블 코인 이런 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아주 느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리플 XRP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리플이 소송 때문만으로 가격이 안 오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죠. 암호화폐 시장 결제 분야, 송금 분야 자체가 느리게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신중한 부분이죠. 이게 한 번 결정이 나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 결제 분야 종목은 엄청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블랙록의 자산 토큰화 펀드 비들에서 USDC 스테이블 코인으로 환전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블랙록은 자산 토큰화 RWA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을 이렇게 예고해주고 있고, USDC 서클과 손잡고 발빠르게 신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네오핀은 최고의 RWA 연계 DeFi 상품을 출시하고 7조 원 규모의 글로벌 RWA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기관들이 이 RWA 급성장을 예고해주고 있는 만큼 우리가 이 RWA 종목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앞으로 시장의 트렌드가 될 것이고 큰 폭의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모두 다 분석해 놓았고요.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하나하나씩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아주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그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저희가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해서 airdrop 컴파운드 코인 3개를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공짜입니다. 반드시 받아가시고요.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빠르게 보내드리니까요. 상단에 이쪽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딱 클릭을 하시고 문자로 숫자 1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